손이 벨트 높이까지 올 때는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. 하체를 어떻게 쓰지 이런 생각도 전혀 하지 않았고 그냥 바로 수직으로 떨어뜨리는 느낌이 들었어요. 로테이션을 할 때는 오히려 힘이 빠져서 손에 힘을 빼고 나서 이걸 돌리니까 헤드가 굉장히 잘 돌아가고 헤드가 이렇게 튕겨져 나가는 느낌을 느꼈어요. 제가 힘을 쓰려고 하면 오른손이 엎어지는 이 방식이 아니라 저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뜨리는 이 힘을 써야지 올바르다는 걸 느꼈어요. 이 부분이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굉장히 불안할 거예요. 근데 어떤 현상이 생겼냐면 이렇게 쳤더니 오히려 오른쪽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드로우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채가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앞으로 돌아올 시간이 충분하다는 걸 느꼈고 손의 힘도 조금씩 빠지는 느낌이었어요. 수직 낙하를 한다는 건 저한테 어떤 느낌이냐면 턱이랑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에요. 어깨가 절대로 올라가면 안 되고 우리가 정확하게 힘을 써야 되는 방식은 바로 이 방식이에요. 여기다 떨어뜨린 상태에서 그냥 편안하게 돌리니까 공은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이렇게 드로우가 났고 비거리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이런 부분들이 익숙해진다고 하면 그때부터 골프가 엄청 좋아져요.